블랙 소르베의 맛은?
레몬 샤베트인데 이제 좀 부드럽고 오징어 먹물이 첨가되어서 검정색으로 나왔어요. 여름 시즌 메뉴였고요. 지금은 인기가 많아서 나와 있어요. 맛있게 드세요. 맞나? 맛있지?
음, 진짜 부드러운 레몬 샤베트. 진짜 딱 진짜 부드러운 레몬 샤베트 맛이.
응. 그러니까 막 신 맛이 아니고 기분 좋은 레몬 맛이야.
어, 근데 나는 좀 더 서걱서걱했으면 좋겠어. 그 샤베트 느낌 더 났으면 좋겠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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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그러면 저희가 푸기가 힘들어요.
음.
좀 슬러시를 드세요.
베이비 두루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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. 띠링.
자, 꽤나.
이거는 뭐야?
이거는 아몬드 봉봉이요. 바닐라 베이스에 초코 시럽이 가미된 초코 코팅이 된 아몬드가 들어가 있는 봉봉이에요.
아, 그냥 바닐라인데 초콜릿 아몬드 들어있는 거야?
어, 근데 제일 잘 나가.
아몬드 봉봉 태어나서 처음 먹.
어, 개맛있어.
아몬드라고 적혀있길래 항상 안 먹었지.
음, 근데 이 아몬드가 제일 맛있어. 약간 호떡이랑,
그냥 바닐라의 초코인데.
어, 호떡이랑 브라우니랑 그런 데 얹어 먹으면 제일 맛있는 아이스크림.
음,
호떡이랑 아주 감, 그, 궁합이 좋아.
나의 최애 무스.
초콜릿 맛, 초콜릿 기본 맛보다 조금 더 밀크가 가미된 맛으로 초콜릿 칩이 들어가 있어요. 음.
그럼 이게 좀 더 밀크 초콜릿인 거야?
왜냐면 진한 초코에 초코칩 넣으면 너무 초코잖아. 그래서 얘가 조금 더 부드러운 초코라고 하면 돼.
음. 아하, 오늘의 베라 상식. 아. 이상 승연이가 사준 배스킨라빈스 아이스크림. 가기 싫어.
가야지 어떡해.
가기 싫어.
가야지 어떡해.
물결 물결 하트.
밀게 밀게 하트.
잘 가라고 한마디 해줘.
려누야 잘가. 다음 달에 봐. 아니 다 다음 달에 봐.
승연이 잘가 보은 걸.
아, I'm a country girl.
Yeah, 귀농하시는 승연씨.
Yeah.